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지금 마지막 복습 강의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두 파트의 문제를 계속해서 풀어봤죠. 마지막 학습지는 세계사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부분까지 오셨으면 정말 열심히 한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한번 화이팅 하시고 정리해보도록 합시다. 사실 제가 아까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날려먹었다. 그래서 지금 텐션이 낮아졌거든요. 지금 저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어쨌든 다시 찍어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중국사 공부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거는 어떤 게 되겠어요, 여러분? 키워드를 보고 어떤 나라인지 구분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 이상의 난이도로 나오진 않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기에 이렇게 여러 키워드를 적어놨었죠? 여러분들이 하나하나씩 구분해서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는 건 뭐겠어요? 명청 공통시기에 해당되는 내용을 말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풀어보고 모르겠으면 저한테 카톡으로 물어보세요. 알겠죠? 자, 그럼 곧바로 문제풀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볼까요? 가왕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왕조 한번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그림에 나타난 모내기법은 모판에 싹을 키우다가 이후 논에 옮겨 심는 방식을 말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중국의 가왕조에서부터 보급이 되었죠 라고 되어 있죠. 자, 키워드가 뭡니까? 모내기법이잖아요. 그죠? 모내기법은 여러분 우리 한 나라밖에 안 배웠어요. 어느 나라입니까? 바로 송나라가 되겠더라. 송나라. 자, 그러면 이 문제는 뭘 고르는 거예요? 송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라는 게 되겠습니다. 자, 1번 교자와 같은 지폐가 사용됐다. 맞죠? 그죠? 맞아요. 2번 카이펑과 같은 상업도시가 발전했다. 맞아요. 카이펑은 어디냐면은 송나라의 수도였습니다. 그죠? 수도니까 당연히 상업이 발전하겠죠. 3번 서민문화가 발달하면서 공연예술이 유행했다. 맞아요. 서민문화라는 게 뭡니까? 서민들이 돈을 많이 벌게 되면서 문화생활을 누리게 되었다는 게 바로 서민문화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이번에 중국 나라 4개 배우잖아요. 송, 원, 명, 청. 이 네 가지 나라는 전부 다 뭘 갖고 있었다? 서민문화를 갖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나오면 무조건 맞는 말이에요. 알겠죠? 맞는 말이다. 4번 안사의 난이 일어났다. 안사의 난 아니죠. 그죠? 안사의 난은 언제 일어난 거예요? 우리 저번 시험 범위 때 배웠던 당나라에 나왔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자, 5번 볼까요? 문치주의 정책을 실시하면서 국방력이 약화됐다. 문치주의라는 것은 뭡니까? 박문치가 아니라 글자로서 통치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칼을 든 무인보다 붓을 든 문인을 더 우대한 정책이 문치주의, 문인으로 통치한다는 문치주의가 되겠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당시에 송나라가 건국하기 이전에는 5대 10국이라는 시대가 있었죠, 여러분. 5대 10국은 뭐였어요? 칼을 들었던 절도사, 무인 세력들이 난리를 치고 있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러한 혼란을 막고 황제의 권한을 강화하기 위해서 실시됐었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맞는 말입니다. 근데 당연히 국방력이 약화되겠죠. 왜요? 문인, 장놈들보다 문인들을 더 우대하다 보니까 이들에게 치중하다 보니까 당연히 국방력은 약해졌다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자세하게 예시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해줬었습니다. 그래서 정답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옆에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키워드를 찾고 어느 왕조인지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다음 황제에 대해서 옳은 걸 고르래요. 자, 이 황제가 누군지를 먼저 찾아야겠죠. 자, 이 황제는 관리를 선출하는 과거의 방식을 바꿨대요. 앞으로 과거 시험의 마지막 단계는 황제가 직접 시험에 주관한다. 여러분, 이거 무슨 제도입니까? 전시제도라고 제가 알려줬었죠. 왜 전시제도를 여러분들 실시했나요? 황제가 마지막으로 시험을 주관하게 되면은 그 시험을 보는 사람들은 황제에게 더 간절한 마음이 들겠죠. 그죠? 나 좀 제발 1등으로 뽑아주세요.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 과정에서 당연히 황제에 대한 충성심이 높아질 거고 그것이 황제권 강화랑 관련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건 학습지에도 실어놨었지만 교과서에는 구석에 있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려워할 수 있어요. 이번에 체크해 두시고, 근데 이거 몰라도 여러분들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왜요? 마지막으로 쭉쭉쭉 내려와 보면 이러한 정책은 황제의 문치주의 정책을 반영한 것이다 라고 돼 있죠. 문치주의 하면은 언제입니까? 당연히 송나라가 되겠다. 그러면 이거는 누구겠어요? 송태조가 됩니다, 여러분. 근데 뭐 송나라랑 관련된 거 골라도 틀린 설명이 아닙니다. 자, 볼까요? 2번, 1번 송나라를 건국했다. 바로 1번이 정답이 되겠죠. 그죠? 자, 2번 볼까요? 5대 10국의 혼란이 시작된 게 아니라 종결됐다. 이렇게 적어야 돼요. 종결됐다. 송나라가 이 5대 10국을 진압하고 중국을 다시 통일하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종결되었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3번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했다. 전민변정도감은 우리 저번에 살펴봤어요. 어느 나라입니까 이거? 고려잖아요. 그죠? 뭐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 이것만 보고 지금 황제가 나와서 어느 나라인지 모를 수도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황제가 나왔다면은 중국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왜요? 고려는 왕이라는 칭호를 쓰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노비양검법을 실시했다. 이거는 뭡니까? 고려가 되겠습니다. 고려. 여러분, 이 과거라는 걸 보고 고려 광종이랑 헷갈리면 안 돼요. 왜요? 중국의 황제잖아요. 그죠? 황제니까 중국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요동정벌을 거부하고 위화도에서 회군을 단행한 건 누굽니까? 성계, 성계, 이성계가 되겠다더라. 위화도 회군, 우리 저번 시간에 살펴봤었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자세히 설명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 몇 번? 1번이 되겠다더라. 별로 어려운 내용 없었죠, 그죠? 촉나라에서의 그래서 중요한 키워드는 뭐였어요? 모내기법, 그 다음에 문치주의, 이 두 개를 좀 중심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1번은 좀 어려웠는데 그래도 여기에 있는 단어들을 좀 익숙하게 보시면 시험 때는 비교적 쉽겠죠, 그죠? 자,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다음에는 어디에 대해서 배웠냐면은 몽골 제국 원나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핵심 키워드 몇 개다? 뾰로롱 3개다라고 했었습니다. 첫 번째 뭐였어요? 첫 번째는 몽골이 왜 그렇게 대제국을 건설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었다, 그죠? 두 번째는 그건 서술형 주제라고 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몽골이 중국을 지배하고 나서 그 중국을 어떻게 통치했냐에 대해서도 핵심 포인트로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통치했어요? 민족에 따라 차별적으로 통치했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마지막으로는 당연히 넓은 땅을 차지하니까 동쪽과 서쪽이 활발하게 교류를 하겠죠. 그죠? 어떻게 교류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걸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이거 봅시다. 다음 가상대화에서 가에 들어갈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돼 있죠. 자, 몽골 제국이 넓은 지역 영토를 차지할 수 있었던 요인은 무엇일까요? 라고 선생님이 물어보고 있고 학생은 가라고 대답하고 있네요. 가라는 건 선생님 보고 집에 가라는 게 아니라 가에 들어갈 내용을 골라라 라는 게 되겠죠. 그죠? 자, 기억 보겠습니다. 민족 차별 정책을 실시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만 보면은 솔깃할 수 있어요. 어? 몽골 민족 차별 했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요거 선생님이 물어본 건 뭐예요? 왜 넓은 영토를 차지했는지 그 요인에 대해서 물어본 거예요. 요거는 뭡니까? 넓은 영토를 차지하고 난 이후에 실시한 거잖아요. 그죠? 넓은 영토를 차지한 이유가 아니라 넓은 영토를 차지한 이후에 실시한 거니까 이거는 결과에 해당됩니다. 그죠? 요인이 아니라 결과기 때문에 아닙니다. 이렇게 문맥을 여러분 잘 봐야 됩니다. 자, 니은 천호제와 같은 군사행정제도를 실시했기 때문이다. 맞죠?
천호제는 여러분 뭐라 했죠? 1000개의 집을 하나의 군사 조직으로 편성해서 군대를 이끈 제도. 그래서 빠르게 군대로 전환하면 할 수 있어서 유리했다고 했잖아요. 그죠? 이 천호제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또 자세하게 설명을 했었습니다. 이게 맞는 말. 디귿 볼까요? 과거제를 강화했고 문신관료를 우대했다. 이거는 무슨 주의 정책이었다? 우리 아까 봤잖아요. 무슨 주의 정책입니까? 문치주의 정책. 반문치 아니랬습니다. 문치주의 정책을 실시했다더라. 그러면 당연히 이건 어느 나라랑 관련된 거예요? 송나라랑 관련이 된 거니까 당연히 X겠죠. 자, 리을 해보겠습니다. 이슬람 상인의 협조로 다양한 정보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당시에 이제 몽골이 서쪽으로 영토를 넓히는 과정에서 솔직히 그쪽에 대한 정보가 없잖아요. 그죠? 그때 정보를 줬던 사람이 누구였다? 이슬람 상인이었다. 뭐 지리 정보나 아니면은 군사 기밀 정보나 이런 것을 주면서 이들의 협조로 넓은 땅을 차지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 몇 번이다? 4번이 되겠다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중국의 넓은 영토를 차지할 수 있었던 요인은 뭐였어요? 서술형 주제이기도 했었죠. 서술형이니까 꼼꼼하게도 외워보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힘들면은 멈추고 기지개도 좀 펴고 물도 마시고 화장실도 좀 갔다 오고 하세요. 알겠죠? 휴대폰은 키면 안 됩니다. 자, 그럼 바로 다음 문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다음 가상대화에서 가제국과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말을 한 사람만 골라보래요. 자, 보겠습니다. 자, 칭기즈칸이 세운 가제국에 대해서 알아보자. 당시 가제국은 강력한 기마병으로 영토를 확장해 나갔어. 자, 일단 여기까지만 끊어볼까요? 그럼 가제국은 어디에 있어요? 칭기즈칸이 세웠다니까. 몽골 제국이 되겠죠, 그죠? 몽골 제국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거는 강력한 기마병으로 영토를 확장해 나갔대요. 맞는 말인가요? 맞죠, 그죠? 당연히 몽골 제국은 유목민족이 세운 나라였으니까 강력한 기마병을 갖고 있었고, 이 관련된 거는 선생님이 읽기 자료를 통해서 교과서에서 확인해 봤습니다. 그죠? 자, 다음 벽을 볼까요? 을 학생은 뭐라 말했냐? 가제국은 자신에게 협조, 항복한 순서에 따라 민족 차별 정책을 실시했어. 요것만 보고 맞다고 할 수 있는데 아직 이 학생 말 안 끝났어요. 그죠? 끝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색목인이 제일 차별을 받았어. 색목인. 자, 색목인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여러 번 설명했습니다. 그죠? 색목인은 무슨 뜻이었어요? 눈에 색깔이 있는 사람들을 색목인이라고 했었다. 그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여러분 왜 눈에 색깔이 있었어요? 올리브영에서 컬러렌즈를 산 게 아니랬어요. 누구였어요? 바로 아랍인이거나 서역인이라고 하죠. 아랍인이거나 아니면 유럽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왜 제일 밑에 있었냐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아니겠죠. 그죠? 자, 민족차별 정책 요쪽에 한번 정리해볼까요? 맨 위에는 누가 있었어요? 몽골인이 있었습니다. 그죠? 몽골인. 그 다음에는 누구였어요? 색목인입니다. 색목인. 왜 색목인이 우대를 받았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슬람 상인의 도움을 받았다고 우리 아까 문제에서 봤잖아요. 그죠? 이들이 색목인이에요. 알겠죠? 이슬람 상인, 아랍인 맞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대를 받았다. 그 다음에는 누구냐면은 환인이라고 해서 북쪽에 사는 중국인이라고 했었고, 마지막은 끝까지 저항했었던 누구였습니까? 남인이라고 했었죠. 남송인이라고 해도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정답 몇 번이에요? 아, 정답 몇 번이 아니라 이 을 학생 맞아요? 아니요? 아니죠. 왜요? 색목인이 아니라 맞은 설명해달라면 뭐가 들어와야 돼? 남인이라고 들어와야 됐었다라는 겁니다. 아닙니다. 요 뒤에가 틀렸어요. 앞에는 맞았는데. 맞죠? 자, 다음 병학생의 말 보겠습니다. 가제국은 곳곳에 역참을 설치하고 도로를 설치해서 동서교류가 활발하게 일어나서. 맞죠? 역참이라는 건 뭐랬어요? 휴게소의 개념이라 했었고, 도로 잘 정비되어야 말이 또 스무스하게 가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넓은 영토에 넓은 활발한 교류가 일어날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맞는 사람은 누굽니까? 병하고 가. 그래서 갑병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몽골 제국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막 어렵진 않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앞으로 내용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제는 어디입니까? 명청시대입니다. 그죠? 우리 명청시대의 정치 먼저 살펴봤었다. 그죠? 명나라에서 중요한 건 뭐예요? 명태조의 업적에 대해 살펴봤고요. 청나라에서 중요한 건 뭡니까? 이 유목민족이었던 청나라가 명나라를 어떻게 지배했는지를 보는 것도 중요했어요. 또 명나라에서는 대규모 항의가 일어났다 했죠. 누구? 정화의 항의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문제풀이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가부가가 실시한 AB와 관련된 내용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래요. 옳은 것. 자, 한번 이거 읽어볼까요? 명이 쇠약해지면서 유목민족이었던 여진족은 후금을 건국하였고 이후 이름을 이걸로 붙였다.
뭐 후금, 여진 이런 거 헷갈리면 몰라도 돼요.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건 뭐예요? 명나라가 약해지면서 유목민족이 다시 중국을 장악했다는 거죠. 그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당연히 청나라가 되겠다라는 거였죠. 자, 그러면 청나라는요, 강력하게 통제하기도 했으면서 회유하는 방식, 그러니까 중국인들을 지배하는 방식에서 어떤 전략을 썼다 했어요? 맵담 맵담 썼다 했죠. 매콤하게 그들을 강압적으로 통제를 하거나 아니면은 달달하게 그들을 회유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당시에 중국인들을 통제했다 했었습니다. 이거 제가 서술형 주제로 낸다고도 했었죠. 여러분 달달달달달달달달 외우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그 자세한 내용들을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문제를 통해서 확인해보죠. 자, A 강압책입니다. 자, 강압책은 변발과 호복 강요한 거 맞나요? 맞아요. 변발이라는 것은 뭐랬습니까? 청나라식 헤어스타일을 말했어요. 앞에는 이마를 다 까고 뒤에는 매듭을 묶은 거, 그런 헤어스타일 말했죠. 그죠? 자, A 보겠습니다. 강압책입니다. 관직임명에서 만한병용제를 실시했다. 만한병용제라는 건 뭐였습니까? 만주족과 한족을 나란히 등용하는 제도가 바로 만한병용제였어요. 그죠? 근데 이거는 청나라에서 실시한 게 맞아요. 그래서 낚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낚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요? 당시에 만한병용제는 강압책이 아니라 이름만 들어도 어때요? 달달해요? 매콤해요? 달달하잖아요. 회유책에 해당된다. 그래서 X. 자, 디귿 보겠습니다. 색목인을 우대했다. 여러분, 우리 색목인은 아까 살펴봤어요. 어느 나라였어요? 원나라에서 살펴볼 수 있었던 이제 서역인이 색목인이라 했잖아요. 그죠? 리을 보겠습니다. 중국의 전통문화와 제도를 존중했다. 맞죠? 중국의 학교 제도나 과거 제도 이런 거 여전히 유지를 해줬습니다. 뭐만 안 하면 됐어요. 중화 사상에 대해서만 이야기하지 않으면 대체적으로는 잘 봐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이 문맥을 잘 이해하는 게 중요하죠. 그죠? 서술형이니까 조금 더 자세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다음 가상대화에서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자, 정화의 항해가 가져온 영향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 자, 가는 가라는 게 아니죠. 여기에 들어갈 말을 골라봐라. 1번 임진왜란이 일어나게 되었어. 이거는 명나라가 쇠퇴할 때 상황입니다. 그죠? 이거는 명나라가 발전하고 있는 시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닌 것이 되겠죠. 니은 2번 청나라가 중국 전역을 지배하게 되었어. 이것도 아니죠. 명나라가 한창 발전하고 있는 시기잖아요. 그죠? 아닙니다. 3번 징기스칸이 몽골 제국을 수립해서 아닙니다. 그죠? 한참 뒤에 있었던 명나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4번 조공무역이 확대되고 화교가 진출했어. 맞아요. 당시에 조공무역의 방식으로 정화가 아프리카까지, 인도, 뭐 아라비아, 아프리카까지 진출을 했었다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당시 정월 원정에 대한 설명이고, 화교는 뭡니까 여러분? 해외에 사는 중국인을 화교라고 했었죠. 5번 묘청에 의한, 이거는 뭡니까? 고려잖아요. 그죠? 상관없는 설명이다. 그래서 정답 몇 번이다? 4번이 되겠다더라 라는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는 뭐에 대해서 배울 거냐면은 중국의 문화, 명청시대의 문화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제사회 문화는 여러분 세트로 기억해야 되겠죠? 선생님이랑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일단 정리를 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자, 명청시대 때 경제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특히 농업적인 측면에서는 여러분 뭐가 들어왔어요? 외래 작물이 들어왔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가, 고구마, 옥수수, 땅콩 이런 게 들어왔다. 근데 이게 당시에 어디서 들어왔다? 아메리카 대륙에서 들어왔다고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 명청시대 때는 세계적인 교역이 활발하게 일어나면서 당시 세계 화폐가 이용되었다. 당시 세계적인 화폐가 뭐였어요? 달러가 아니라 은, 실버였다. 그 다음에 명청시대 때 사회계층도 알아봤습니다. 뭐가 있었습니까? 사회계층으로. 당시 현직 관료뿐만 아니라 전직 관료, 그리고 관료를 준비하는 학생들까지 지배층으로 포함했다. 이걸 두 글자로 뭐라 했죠? 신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문화적으로는 여러분 체크할 게 뭐였어요? 해외에 선교사가 들어왔다. 그래서 다양한 과학기술을 전파해 주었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요거 볼까요? 자, 가가 일어났던 시기에 일어날 수 있었던 모습으로 옳은 것을 골라봐라 라는 게 문제가 되겠고요. 가를 먼저 그럼 읽어보자고요. 가. 중국에서는 은을 세금을 걷기로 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것만 봐도 사실 공부를 하는 친구는 알 수가 있어요. 요거는 어느 때입니까? 명청시대가 되겠죠. 명청시대. 명청은 명나라, 청나라 두 가지 왕조 시대를 말합니다. 요때는 그냥 뭐에 대한 설명이냐? 당시 은을 바탕으로 해서 교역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한 거 보기로 보겠습니다. 기역. 고구마, 담배, 옥수수 등의 외래작물이 유입되었다. 맞죠? 어디서 들어왔다? 아메리카에서 들어왔다. 니은, 삼국지연의, 수호지 등의 공연. 이거 사실 공연이 아니라 소설이에요. 소설. 알겠죠? 소설. 소설이 유행했다는 건데 맞는 말이에요. 왜요? 서민문화는 끝까지 갔잖아요. 그죠? 끝까지 서민문화는 송원명청 계속 갔다 했습니다. 알겠죠? 디귿, 몽골인 제일주의를 바탕으로 민족차별. 이거 아니죠. 원나라예요. 알겠죠? 이거는 우리 계속 봐서 이제 익숙해져야 됩니다. 리을, 전시제도가 실시되고 문인관료로 우대했다. 솔직히 전시제도는 아까 살펴봤지만 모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요걸 보고 알아야지. 그지? 문인관료로 우대했다. 이거 어느 나라예요?
송나라가 되겠죠. 그죠? 송나라랑 관련된 것이다. 그래서 정답 몇 번이다? 1번. 기역과 니은이 되겠다더라 하는 겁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에 대한 인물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아 옳은 것을 골라보래요. 다음 지도는 당시 유럽의 선교사였던 누가 들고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지도가 무슨 지도예요, 여러분? 세계 지도죠, 그죠? 세계 지도를 보고 당시에 중국인들은 충격을 받았다. 왜요? 세상의 중심에 우리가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라 했죠. 근데 우리 선교사만 보고도 바로 알 수 있어요. 우리 선교사 왜요? 한 명밖에 안 배웠기 때문이에요. 자, 명나라 때 들어온 선교사 누구? 마테오 리치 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대한 내용을 1, 2, 3, 4, 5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1번 항해를 통해서 조공무역을 확대했다. 이건 누굽니까? 정화잖아. 정화의 항해. 그죠? X. 2번 부족을 통합하여 몽골 제국을 수립한 거는 칭기즈칸 맞죠? 3번 천주실의를 바탕으로 천주교를 전파했다. 천주실의는 뭐야? 천주교가 되겠죠. 그죠? 천주교를 쉽게 유교에 빗대서 쓴 책이 천주실의잖아요. 이걸 써서 사람들에게 전파한 거 마테오 리치 맞겠죠. 그죠? 4번 이갑제 실시하고 토지 호적대장 작성한 건 누굽니까? 명나라의 태조였다. 우리 이거 선생님이 업적 기억해 놓으라 했죠. 명나라의 태조가 되겠습니다. 5번 대도를 천도하고 나라 이름을 원으로 바꾼 건 누구냐면은 칭기즈칸이 아니라 쿠빌라이 칸입니다. 학습지에 있죠. 이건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이 문제에서는 쉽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죠? 원이라고 고쳤는데 이건 원 시기가 아니잖아요. 그죠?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걸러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문제 총 3강에 나눠서 일격필살 중간고사 대비 문제풀이를 해봤습니다. 제가 원래 이거 여러분 당연하게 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 제발 열심히 공부하라고, 이번에는 좀 평균 점수 올려보자고 제가 이렇게 목소리 올려가면서 수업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는 강의로 올라갈 거니까 어떻게 해요? 여러 번 계속해서 보고 문제 계속 풀어보고 해야 됩니다. 여러분 공부 방법 별거 없어요. 학습지랑 교과서 같이 보면서 학습지 내용을 중심으로 이해하시고 그 이후에 내용이 좀 익숙해졌으면은 문제를 풀어보면서 또 실전 감각을 익혀야겠죠. 근데 이거는 딱 한 번 하고 끝이 아니라 여러 번 반복을 하면서 숙달하셔야 시험 때 긴장하지 않고 정답을 찍어낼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해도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해서 당장 역사 공부 재미있게 시작해보고 이번에 여기서 문제 많이 변형해서 내거나 그대로 낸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방심하지 말고 열심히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서술형 주제 6개 있죠?
고려 태조의 업적, 문벌귀족, 무신정변, 공민왕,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지? 우리 몽골 제국, 청나라 이렇게 6가지 서술형 주제에서 4개 나와요. 그것만 맞춰도 30점 얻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서술형은 달달 외우고 문제 많이 푸는 방식으로 해서 끝까지 중간고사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선생님이 응원할게요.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카톡으로 물어보세요. 알겠죠? 수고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